한 번도 평탄하지 않았던 야구 인생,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에서의 새로운 시작. 25세의 154km 파이어볼러 김성경은 단순히 신예 투수가 아니다. 그의 여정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굴곡진 인생사를 그려내며 프로야구계의 충격적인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다. 부상에서 사회인 야구로, 그리고 프로 입단까지 김성경은 광주 동성고를 졸업한 뒤 송원대에 진학하며 야구 선수로서의 길을 이어갔다. 하지만 아마추어 시절의 부상이 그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한때는 야구를 완전히 그만두고 사회인 야구팀에 합류하며 평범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그였다. 그러나 김성경은 포기하지 않았다. 사회인 야구에서의 재능을 바탕으로 대학에 복귀해 다시금 야구선수로 도약했다. 결국 얼리 드래프트에서 삼성 라이온즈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 무대에 첫 발을 내딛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그 순간이 오히려 시작이었다. 김성경은 프로 입단 당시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2024 시즌 김성경은 삼성 퓨처스팀의 필승조로 활약하며 눈에 띄는 성적을 기록했다. 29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2.48, 1세이브, 5홀드, 34탈 삼진을 기록하며 탈삼진 능력에서 특히 두각을 나타냈다. 최고 구속 154km의 빠른 공과 더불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같은 변화구도 날카로움을 더했다. 퓨처스 올스타전에서 1이닝 무실점, 2탈 삼진을 기록하며 퓨처스 리그의 비밀병기 라는 별명을 얻었다. 삼성의 코칭 스태프는 김성경을 향후 1군 계투진의 핵심으로 평가하며 그를 중용할 계획이다. 미국 무대에서의 성장, 메이저리그 드래프트리그 참가. 김성경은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리그에 참가하며 자신의 기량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이곳에서 그는 마혼닝 밸리 스크래퍼스 소속으로 변화구 연마에 집중하며 자신만의 무기를 갈고 닦았다. 현지 코칭 스태프들은 그의 탈삼진 능력을 극찬하며 한국에서 온 이 젊은 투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언급했다. 이러한 호평 속에서 김성경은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위력을 극대화하며 국내에서 보기 드문 완성형 계투 투수로 거듭났다.
삼성 라이온즈는 2024 시즌의 성공을 발판 삼아 계투진 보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다. 박진만 감독은 장기 레이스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계투진이 필수적이다며 계투진 강화를 강조했다. FA 시장에서는 최원태와 아리엘 후라도를 영입하며 선발진을 강화한 삼성은 내부 유망주 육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김성경은 이러한 육성 계획의 중심에 있는 선수로 삼성이 공들여 키우는 재목 중 한 명이다. 삼성은 그를 포함한 유망주들에게 해외 단기 연수 기회를 제공하며 성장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 이 같은 지원 덕분에 김성경은 더욱 큰 잠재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충격적인 비화, 김성경의 숨겨진 이야기. 그러나 김성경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최근 한 야구 전문가는 김성경이 한때 야구를 완전히 그만두고 다른 직업을 고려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다. 그는 김성경이 대기업 취업을 앞두고 있었다며 그의 선택이 달랐다면 우리는 이 놀라운 투수를 보지 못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다. 또한 김성경이 부상 복귀 이후 보여준 154km의 강속구는 단순한 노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는 의혹도 제기되었다. 몇몇 관계자들은 그가 기적적인 재활법을 통해 놀라운 속구를 회복했다고 주장하며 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삼성 팬들에게 남긴 메시지, 기대해도 좋습니다. 김성경은 최근 인터뷰에서 팬들에게 새로운 계투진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다. 내년 1군 스프링 캠프 명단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그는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투수가 되겠다고 당찬 포부를 전했다. 삼성 라이온즈 팬들은 이미 그의 이름을 기억하며 내년 시즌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결론, 김성경, 삼성 라이온즈의 새로운 희망. 154km 파이어볼러 김성경은 단순한 신예 선수가 아니다. 그의 굴곡진 인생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삼성 계투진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불씨다. 부상, 군 입대, 사회인 야구, 대학 진학, 그리고 프로 지명이라는 여정을 거쳐온 그는 이제 삼성 팬들에게 놀라움과 희망을 동시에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2025 시즌 김성경의 이름은 삼성 라이온즈 계투진의 새로운 중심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를 주목하라. 삼성 라이온즈의 계투진이 달라진다. 박진만 삼성 라이온즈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신예 투수 김성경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는 김성경은 정말 특별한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의 야구 인생을 보면 얼마나 강한 정신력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부상과 군 입대, 그리고 사회인 야구를 거쳐 다시 대학에 진학해 프로 지명을 받은 과정을 생각하면 단순히 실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끈기와 열정이 있는 선수입니다 라고 말했다. 김성경의 장점으로는 무엇보다도 강력한 구위를 꼽았다. 박 감독은 최고 구속 154km의 빠른 공은 이미 1군에서도 통할 수준입니다. 퓨처스 리그에서 보여준 탈삼진 능력과 변화구 제구력도 뛰어납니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완성도 역시 훌륭하며 그의 피칭을 보면 타자들이 얼마나 까다롭게 느낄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라고 평가했다. 특히 김성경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쳤다. 박 감독은 퓨처스리그 올스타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히 가능성을 넘어서 이미 결과로 증명된 부분입니다. 그는 삼성 계투진의 중요한 축이 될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내년 1군 스프링캠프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으며 우리가 추구하는 계투진 강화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라고 말했다. 또한 김성경의 태도와 열정도 높게 평가했다. 박 감독은 그는 항상 배우려는 자세로 임합니다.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리그에 참가하며 변화구를 연마하고 새로운 시야를 넓히는 등 자기 개발에 대한 열정이 대단합니다. 이처럼 노력하는 선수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박진만 감독은 김성경의 역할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삼성의 계투진은 앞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강력한 모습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김성경은 그 중심에 설 선수 중 한 명이며 팬 여러분들께서도 그의 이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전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